네, 어, 저는 지금 용문산 해발 천백오십칠 미터 정상에 왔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올드가이버입니다. 어, 오늘은 어, 용문산에 왔습니다. 참으로 오래간만에 에, 용문산을 왔는데요. 음, 예전에 왔을 때는 그 용문사를 통해서 가섭봉에 올랐다가 어, 바로 내려오는 그런 이제 산행을 했었는데요. 오늘은 이제 계획상으로는 가섭봉을 올랐다가 어, 장군봉을 거쳐서 음, 저 양평 쪽에 붙어 있는 에, 백운봉을 거쳐 하산하는 코스를 지금 계획하고 어, 오늘 왔습니다. 어, 오늘 좀 날씨가 흐릿해서 view는 어떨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어, 한번 에, 여러분들에게 오늘 이 용문산의 어, 전체적인 그 줄기를 여러분께 한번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 함께 가시면서 오늘 이 용문산 코스를 어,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한번 가보실까요, 같이? 네, 어, 예, 로타리에서 용문사 방향으로 가는 길에는 어, 양평의 그 친환경 농업박물관이라는 건물이 자리를 잡고요. 아마 모든 농산물에 대한 어, 그런 것들이 전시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아, 너무 오래간만에 와서 그런지 이 아스팔트 길이 참 낯설게 느껴지고요. 아, 일단 용문사 방향으로 들어가야 아, 천년 넘은 은행나무도 볼 수 있겠죠. 이곳은 음, 초입에서 용문사로 올라가는 길에 <laughs> 네, 출렁다리라고 하나 이렇게 내놨는데요. 얼마나 출렁다리나.
네, 숲이 울창해 가지고 음, 아주 그 몽환적인 느낌이 상당히 많이 드는 오늘 그런 날씨네요. 그 아래로는 시원한 계곡물이 흐르고요. 어, 저는 지금 어, 용문사 앞에 오래된 은행나무, 이 용문사의 상징 같은 그런 나무죠. 어, 이 용문사는 신라시대 경순왕이나 혹은 또 그 이전에 신덕왕 여왕 때에 창건된 것으로 알려지고 있고요. 저 나무는 그 원효대사가 중국으로 어, 갔다 오면서 심은 것이 아니냐 하는 그런 설도 있고, 또 뭐 옛날에는 어, 마의태자가 집 가던 지팡이를 땅에다 그냥 꽂아 넣었는데 그것에서 나무 싹이 터가지고 열렸다, 뭐 그런 설도 있었고 그랬는데요. 음, 어쨌든 이 절과 함께 거의 그 무렵에 심어진 것 아니겠느냐. 아, 그래서 천백 년이라는 그 수령을 측정하는 것 같고요. 네, 이제 계속 산행으로 또 접어들겠습니다. 네, 이곳에도 뭔가 소원을 비는 그런 편지 같은 은행잎 메모지가 아주 많이 적히고 달려있네요. 아, 이 은행나무 보이시나요? 네, 이제 여름이 곧 지나갈 것 같은데요. 그래도 아직은 후덥지근한 그런 날씨 속에 시원한 또 물소리, 계곡 물소리에 마지막 그 더위를 식혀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산에 올라가는 첫 계단을 올라섰습니다. 이제 지금부터 약 삼 킬로미터 한 삼백 미터를 이제 오르면은 일단 일 차 목표인 가섭봉, 음, 천백오십칠 미터에 오를 것입니다. 마치 쌍폭포처럼 두 줄기의 물줄기가 아주 힘차게 그리고 굉음을 내면서 쏟아져 내리는데요. 아주 시원하지 않나요? 이곳이야말로 삼 단, 사 단 이렇게 폭포처럼 물이 모여서 흘러내리는 모습이 아주 청량하고, 어, 아주 경쾌한 그런 느낌마저 주고 있습니다. 네, 이 용문산도 좀 너덜지대가 많아서, 어, 길이 좀 많이 거칩니다.
네, 날이 한여름이고 아주, 아, 더운 그런 느낌. 아, 지금 뭐 마음 같아서는 물속에 뛰어들고 싶습니다만은, 어, 지금 이제 산행을 시작한 시간 시점이기 때문에 물놀이를 할 수 있는 그런 시간도 여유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용문사 입구 그 로타리에서 한 이 킬로미터가량으로 올라왔는데, 아, 지금 이거 팻말에 에, 보면은 용문산까지는 이 점 육 킬로미터, 마당바위가 일 점 일 킬로미터 남아 있고요. 네, 저는 지금, 어, 한 이 점 오 킬로미터 정도 올라와 있고요. 어, 용문산 정상까지는 이 킬로미터, 그리고 이제 마당바위까지는 이백구십 미터가 남았네요. 네, 저는 지금 이제 마당바위 앞에 와 있습니다. 아, 잠시 올라가서 쉬면 좋을 텐데, 아, 또 다른 분들이 선점하고 있는 분들이 있어서, 아, 방해가 될 것 같아서, 아, 그냥 그림만 담고 지나가도록 하죠. 네, 오늘 이 계곡길을 오르면서, 어, 수없이 많은 폭포를 보니까, 어, 그저 이 여름을, 어, 쉽게 잊어버릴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 예, 어, 이 나무가 이 대추나무인가요? 아, 운지버섯이라고 그러죠? 아, 상당히 많은 그 운지버섯이, 아, 이렇게 아주 그 나무 밑등에서부터, 에, 중간 위에까지 쫙 펼쳐서 버섯이 이렇게 꽃을 피우고 있네요. 아, 아, 참 이쁘죠? 어, 약용으로 쓴다 그래서 또 사람들이 이걸 막 또, 어, 손상을 입히는 건 아닌가 모르겠는데요. 어, 완전히 버섯꽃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너무 아름답고 이쁜 그런 모습입니다. 예, 아, 이제 계곡을 건너가면은 이제 계곡하고는 좀 멀어지는, 그리고 정상쪽을 향해서, 아, 올라가는 길이 되지 않을까요?
아, 끝없이 펼쳐지는 이 너덜길에 참 처음 오시는 분들은 고생스럽다라는 생각을 많이 할 거예요. 특히 이제 가볍게 생각하고 에, 이 단목 등산화, 에, 이런 것은 좀 이 용문산에 올 때는 피하는 게 좋겠죠. 네. 가까이 클로즈업을 해보면은 마치 무슨 해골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에, 나무네요. 밑둥이 아주 아마도 돌이 너무 많으니까 나무들이 자라는 그 과정들이 어, 힘겹게 힘겹게 에, 틈 사이로 올라오면서 그래서 그런지 에, 여기는 나무 아래가 이끼가 꽃이 된 느낌이네요. 음, 이끼 옷을 입은 나무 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네, 어, 저는 지금 이제 어, 용문산 정상으로 올라가기 전에 이제 삼거리 갈림길인데요. 제가 지금 올라온 것은 이제 마당바위 방향에서 용문사로 통하는 길이었고요. 아, 좌측으로 내려가면은 이 능선길로 해서 또 용문사로 내려가는 길, 아, 이렇게 해서 아, 만나는데, 지금 그 마당바위로 해서 계곡으로 올라오는 길은 아, 대단한 그 너덜길이고 아, 아주 가파른 그런 길이죠. 네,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뭐 안개 속이라 여러분들에게 참 보여드릴 수 있는 게 어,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요. 지금까지는. 일단 꼭대기 정상에 올라갔을 때 뷰가 열릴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지금 분위기로 봐서는 그럴 것 같지 않고, 해가 좀 나면은 글쎄요, 멋진 어떤 운해 같은 그런 그림도 만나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데, 아, 그 기대가 이루어질지 모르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이제 용문사로부터 팻말 그 표시로는 삼 점 삼 킬로미터, 총 제가 지금 한 사 점 오 킬로미터에서 오 킬로미터 가까이 이제 걸어왔는데요. 음, 용문산 정상까지는 백십 미터 남았고요. 네, 안개로 인해서 계단 끝이 보이질 않으니까 천국으로 가는 계단, 아니 천당으로 가는 계단 같습니다. 에, 예, 이제 정상이 정말 코앞에 다가섰고요. 네, 정상 못 미쳐 이제 조망 데크인데요. 아, 보시다시피 한 십 미터 이후로는 거의 아무것도 보이질 않습니다. 요즘 뭐 젊은 분들 말로 정말 곰탕 국물 같습니다. 네, 정상 거의 못 미쳐 계단 옆으로, 아, 이게 제라늄이라고 하는 꽃이네요. 지금 찾아보니까 이 꽃에 대해서 잘, 아, 모르는데 요즘엔 뭐 카메라로 찍으면은 이름을 다 알려주니까요. 아, 제라늄이라는 꽃이 아주 군락을 이뤄서 이렇게 울타리에, 에, 붙어 있네요. 네, 어, 저는 지금 용문산 해발 천백오십칠 미터 정상에 왔습니다. 가섭봉. 네, 옛날에는 이 자리에 지금 올라오는 곳을 사실은 허락지 않았었죠. 이 뒤에가 이 군부대 레이더 기지가 있었기 때문에, 어, 그 보안 문제로 인해서 이곳에는 접근을 할 수가 없었고 사진 촬영도 할 수가 없었는데, 아, 지금은 이제 그런 시대가 지나다 보니까, 어, 이제 이 꼭대기까지 와서 이렇게 또 이 표지석도 그리고 은행나무 나무 잎을, 어, 본따서 흉내낸 그 철 조각품이라고 해야 되겠네요. 어, 이렇게 철근으로 해서 이쁘게 모양을 만들어 놨습니다. 저는 이제 여기 용문산에서, 어, 산행을 마치고 백운봉 방향으로 이제 하산을 할 예정입니다.
네, 아, 은행잎을 에, 형상화한 그런 철 구조물로 어, 이렇게 정상 표지를 예쁘게 꾸며놨습니다. 에, 이제 저는 이곳에서 어, 하산을 하면서 아까 올라오면서 잠깐 봤었던 음, 장군봉이죠. 장군봉 방향을 경유해서 어, 백운봉까지 하산길을 가면서 여러분께 또 어, 어, 그림은 보이지 않지만 가는 길을 아, 곳곳에 아, 요소들을 설명드리면서 이제 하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또 이제 함께 내려가 보실까요? 이제 장군봉으로 갈라지는 갈림길에 왔고요. 저는 장군봉을 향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저는 지금 음, 용문산 가섭봉으로부터 일 킬로미터를 내려왔고요. 어, 백운대까지는 삼 점 칠 킬로미터가 남았습니다. 이 길은 이제 상원사 방향으로 내려가서 다시 용문사로 내려갈 수도 있고요. 어, 상원사도 이곳에서 삼 킬로미터라고 하면은 하, 뭐 up down이 좀 있긴 합니다만은 백운봉 쪽으로 해서 양평으로 빠져나가는 것도 어, 괜찮은 방법이, 어, 방법의 하나죠. 네, 어, 지금 이곳은 이제 장군봉이죠. 용문산의 장군봉인데, 어, 가섭봉보다 구십이 미터 적은 천육십오 미터입니다. 아, 이곳에서, 어, 이제 좌측 그 상원사 방향으로, 어, 상원사 방향으로 내려가면은, 어, 다시 이제 용문사로 내려가게 되는 그 길과 만나게 되는 그 길이죠. 아까 제가 올라올 때 상원사 길이 있었고 계곡길이 있었는데 저는 계곡길을 택해서 우측으로 올라왔고요. 어, 이제 이쪽으로 내려가면은 상원사로 해서, 어, 용문사로 나가는 그 길로 가게 되고요. 저는 지금 백운봉 방향으로 계속 직진을 하게 됩니다. 아, 계속 직진을 하게 되면은 이곳에서 이제 이, 어, 이 킬로미터 칠백팔십 미터가 남았는데요. 용문산 지금 정상에서부터는 일 점 오 킬로미터, 어, 지나온 지점이고요. 상원사로 가나 백운봉으로 가나, 아, 한 육백여 미터 차이니까, 음, 제 입장에서는 그 산을, 봉우리를 이렇게 결국은 이제 세 개의 봉우리를 거쳐가는 것이기 때문에 이 길을 택하고, 어, 또는 저는 원점 회귀를 별로 이렇게 썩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에, 그래서, 어, 종주 개념으로 이 길을 가고 있습니다. 아, 정말 이 길을 걸어보는 것은, 어, 이쪽으로 해서 넘어간 것은 이제 처음이고요. 백운봉은 따로, 어, 사나사라고 하는 그 절 있는 쪽을 통해서 올라가는 코스로 아주 오래전에 또 그 겨울에 한 두세 번 올라갔다 온 적이 있었고요. 네, 아까 그 올라가던, 음, 용문사에서 올라오던 그 계곡길에 비하면 이 길은 거의 양탄자 수준이죠. 네, 어, 저는 지금 이제 장군봉으로부터 육백 미터를, 어, 지나왔고요. 어, 지금 서 있는 곳은 함왕봉입니다. 백운봉까지는 이천백팔십 미터가 남았고요. 이제 사나사는 백운봉 가다가 또 내려가는 그 길이 있거든요. 어, 그래서 그쪽으로, 어, 계속 진행을 해 나가고요. 네, 저는 지금 이제 장군봉에서 일 점 일 킬로미터를 지나왔고요. 그 사이에 함왕봉이라고 하는 그 봉우리를, 어, 지나쳐 왔고요. 그곳은 이제 따로 표지석이 없이, 어, 이정표에, 아, 누가 그냥 페인트로 그렇게 써놓은 게 있고요. 이제 그 앱에서 그것이 함왕봉이라고 이제 사인이 오는 바람에 정확하게 그 위치를 알 수 있었고요. 어, 지금 이곳은 이제 장군봉 그 상원사 그쪽에서 거쳐온 그 팻말이 있고요. 이 좌측으로, 예, 지금 사나사로 내려가는 그 표지가 되어 있습니다. 예, 사나사는 이제 그곳에 그 양평 쪽에서, 어, 서울 수도권에 계신 분들은 이제 그 옥천 냉면집들 유명한데 그 동네 이름이 잘, 어, 기억은 안 나는데요. 그 양평 그 초입에 그곳에서 그 사나사라고 하는 절을 쪽으로, 어, 그 들어가면 되는데, 그것이 지금 교통, 대중교통은 좀, 어, 힘들고요. 차량을 가져가야 되는 상황이 됩니다. 그것이 사나사 있는 곳 어디 근처로. 어, 그것을 통해서 어쨌든, 어, 이곳으로 올라오면은 이제 백운봉까지 이 점 이 킬로미터가 여기서 진행하면은 올라설 수 있고요. 이제 백운봉은 뭐 이 점 이 킬로미터, 일 킬로미터 남았기 때문에, 음, 뭐 곧 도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도, 어, 지금 또 많이 오르내림을 했으면서, 어, 백운봉 앞에 가면 다시 치고 올라가야 되는, 어, 그런 상황이 되기 때문에, 어, 일단은 가는 데까지 계속 진행을 하도록 하고요. 어, 지금 아까보다는 안개가 많이 없어지긴 했는데 이제는 안개 대신에 이제 점점 그 빛이 이제 저물어가는 그런 시간이 됐기 때문에, 어, 부지런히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백운봉까지 이제 일 점 육 킬로미터 남았고요. 저기 장군봉에서는 일 점 육 킬로미터 또 지나왔습니다. 그리고 사나사는 이 좌측길로 해서 내려가시면은, 어, 사나사로 해서 양평 쪽으로 나가는 옥천면이라 그러나요? 거기가 옥천면 같아요. 어, 지금 가만히 생각하니까 그 옥천냉면, 어, 그 집들이 많이 있고 그런데, 네, 계속 백운봉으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이 백운봉이 멀리서 보면은, 예, 상당히 뾰족하게 보이기 때문에 또 뭐 사람들이 부르기를 한국의 마테호른이다 뭐 이렇게 표현도 하기도 하고요. 마테호른은 사천 미터급의 이태리하고 스위스인가 어디 경계 지역에 있는 산이라죠. 아, 그곳에 그 생김이 깎아지른 듯한 느낌, 산세가 그래서 그랬는지, 어, 이 백운봉도 멀리서 보면 아주 뾰족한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또 실제로 어, 정상 아래 가서 보면은 아주 가파르게 그런 경사면이, 아, 네. 아, 이런 산세들을 보고 뭐 한국의 마테호른 뭐 이렇게 표현을 했는지도 모르죠. 어, 상당히 날카롭고, 어, 아주 급경사 지역인. 네, 아, 이제 저는 백운봉 통 밑에 왔습니다. 지금 에, 이곳에서 이제 연수리로 내려가는 길이 있는데, 아, 연수리까지는 삼 점 사 킬로미터네요. 연수리는 용문과 양평 그 사이에, 어, 좌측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그 마을이 하나 그 전에 있었는데, 음, 그쪽이 또 많이 개발이 된 것 같아요. 그 연수리 쪽이고요.
예, 저는 지금 장군봉에서 일 점 칠 킬로미터를 왔고요. 이제 백운봉은 계단을 올라서면은, 어, 이제 저를 반갑게 맞이하겠지만, 예, 지금 오늘은 하루 종일 해 구경도 못했는데요. 어, 안개까지 자욱한 데다가 지금은 이제 시간도 좀 깊어진 관계로, 어, 글쎄요, 언제 사진이 제대로 <laughs> 나올려나 모르겠습니다. 이 고프로라는 액션 카메라는 이 야간에 좀 취약한 것 같더라고요. 어우, 네. 아, 드디어 백운봉에 도착했습니다. 네, 아, 저는 지금 이제 백운봉 구백사십 미터 아, 정상에 올라와 있고요. 시간은 많이 됐습니다만은, 아, 불빛 하나, 별빛 하나, 달빛 하나, 그 어느 것도 보이지 않고 그저 백운봉 그 정상석과 표지판만이 에, 저를 기다리고 있네요. 아, 저 아래 그 전에 멋지게 사진 촬영하던 장소가 있었는데 지금 이제 이 앞에 데크를 해놓고, 어, 하다 보니까 그쪽으로 내려갈 수도 없고 지금 또 어둡기도 하고, 어, 예전에 제가 그곳에서 찍었던 사진이 있는데 겨울 사진, 사진이긴 하지만 한번 참고적으로 이렇게 올려드리고요. 아, 지금 화면이 나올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어, 사진 한 컷 한번 찍어보는 것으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구백사십 미터에서 여러분들께, 어, 흐릿한 사진이나마 전해드리기 위해서 한 컷 찍고 있습니다. 네, 지금 뭐 어두워지고 또 길도, 어, 제대로 관측이 안 되는 그런 상황이지만, 아, 조심스럽게 내려가고요. 아, 오늘 산행을 이곳에서 마무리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왜냐하면은 내려가면 이제 어둡고 길도 그러고 그래서 모든 카메라를 배낭에 다, 아, 넣고, 어, 그리고 어, 일단 내려가는 것이 이제 중요하기 때문에 우중충한 날씨에 좀 그 바위가 습기가 좀 있어서 제가 좀 조심해야 될 것 같기 때문에 이곳에서 어, 오늘 산행 마무리하고요. 오늘 어, 용문사에서부터 어, 용문사 그 용문산 가섭봉, 그리고 장군봉, 함왕봉, 어, 그리고 이 어, 백운봉까지 네 개의 봉우리를 에, 마무리를 하면서 다음 산행에서 여러분을 또 다시 뵙겠습니다. 여러분 편안한 밤 되시고요. 늘 어, 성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